한국하고 중국은 완전히 다른 문화를 가졌다는 게 상식이지.
맞아. 그런데 실제로 두 나라를 여행하게 된다면 그냥 다르다는 정도 수준이 아니란 걸 알게 될 거야.
저는 영국의 작은 인터넷 쇼핑몰 사무실에서 근무하고 있어요. 여기는 사무실에 근무하는 사람이 5명밖에 안 됩니다. 아주 작고 작은 회사예요. 그래도 나름대로 구색을 갖춘 회사입니다. 저희 회사는 중국에서 물건을 떼다가 영국으로 가지고 와서 물건을 파는데 빠르게 변화하는 트렌드에 맞게 물건들을 판매하면 굉장히 승산이 높거든요. 그리고 그런 감을 유지하는 게 중요한데 저희 대표님이 이미 오래전부터 그런 것들을 해와서 아주 능숙하기도 하고요. 때문에 직원도 대표님 말고 4명이나 더 있기도 합니다. 회사치고는 규모가 작은 것은 맞지만 동종업계에서는 나름대로 구색을 갖춘 회사입니다. 대표님 때문에 회사가 운영된다고 봐도 무방하죠. 그리고 대표님은 예전에는 중국에 직접 다녀오는 경우가 많았는데 최근에는 인터넷으로 거의 모든 업무가 진행될 수 있다 보니 중국에는 자주 가지 않으세요. 하지만 그래도 종종 중국에는 꼭 다녀오고는 합니다. 왜냐하면 직접 물건을 보고 시장을 조사하는 것과 인터넷으로 사진상으로만 보고 시장을 조사하는 것은 아주 큰 차이가 있기 때문에 정기적으로 중국에 다녀오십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저도 중국에 가게 될 기회를 얻었는데요. 어느 출장이 다 그렇듯 일만 하루 종일 하는 게 아니니까 일을 마치고 잠시 그 나라들을 둘러볼 수 있잖아요. 너무나 기대가 되었습니다. 다른 나라에 처음 나가보는 입장이라서 여권도 새로 발급받았어요. 보통 3주에서 4주 정도 소요되는 여권 발급 기간에 맞춰서 진작에 신청을 해놓기도 했어요. 사실 제가 중국에 가게 되는 것을 크게 기대하는 이유는 또 하나 있습니다. 제가 요즘에 K-팝 걸그룹들에 굉장히 빠져 있거든요. 스파이시걸스 때부터 영국에서는 걸그룹의 인기가 대단히 크거든요. 하지만 최근 몇 년 사이 모든 걸그룹들이 해체되고 지금은 영국의 그룹에서 눈에 띄는 그룹은 전혀 없어요. 대신에 한국의 걸그룹들이 영국에 와서 콘서트도 열고 방송도 참여하기도 하고요. 일단 한국의 걸그룹들은 인기가 많아요. 많은 사람들이 한국 걸그룹의 노래를 틀어놓고 따라서 춤을 추고 유튜브에 올리기도 하고요. 저도 그렇게 한국 걸그룹의 팬 활동을 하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한국이 아닌 중국에 가게 되어서 신난다고 말씀드리는 게 조금 이상하실 수도 있지만 진짜 이유는 아직 말씀드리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중국에서 시장조사 및 박람회에 참여하는 활동을 마치고 한국에도 가볼 예정이거든요. 중국에서는 1차원적인 단순한 물건들을 대량으로 생산하는 데 장점이 있는 반면에 한국은 기술력이 집약된 물건들을 제조하는 데 특화된 나라거든요. 그리고 한국의 소비자들은 빠르게 변화하는 시대에 맞게 인기 있는 제품의 세대 교체가 빠르게 일어나는 편이기 때문에 한국의 시장을 보고 오면 앞으로 어떻게 트렌드가 변화하는지 예측하기에 좋은 참고 자료가 되기 때문이죠. 그리고 역시나 늘 대표님은 중국에 가면 한국에 들렀다가 한국의 시장 조사도 하고 돌아오는 일정을 가져왔기 때문에 이번에도 중국으로 출장을 가겠다는 말은 당연히 한국도 들렀다가 오겠다는 말이 됩니다. 중국에서는 열심히 일만 하고 한국에 가게 되면 일을 마치고 개인 시간이 주어지면 신나게 한국을 즐겨볼 생각이었죠. 그리고 한국에 도착했을 때쯤이면 시차 적응도 완벽히 되었을 테니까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일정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중국이라는 나라에 관심이 별로 없는 것은 사실이지만 그래도 저는 처음으로 해외에 나가보는 것이고 때문에 기대감이 컸던 것 같아요. 이미 대표님을 따라서 몇 년 전에 중국을 다녀왔던 회사 사무실의 선배는 중국에 가는 걸 왜 이렇게 신나해 하면서 피곤한 일정이고 쉽지 않을 거라며 그나마 한국을 좋아한다고 하니 다행이네라는 부정적인 말을 하기는 했지만 크게 개의치 않았어요. 그리고 출장 가는 날이 다가왔고 장거리 비행기를 탑승하며 그렇게 중국에 도착했습니다. 저는 처음 보는 낯선 공항의 풍경에 기가 눌렸던 것 같아요. 생각보다 규모가 컸던 중국의 공항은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로 북적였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런 상황에 능숙한 대표님을 따라서 공항에서 거쳐야 하는 각종 절차들을 따라갔습니다. 하지만 제가 느낀 점은 역시나 국제선 항공은 상당히 어렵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뭔가 불친절한 느낌이고 강압적인 느낌을 받았어요. 이런 경험이 처음이라서 그런 것일 수 있지만 제가 느낀 것들은 실제 이러했습니다. 다소 무서운 듯한 공항에서 절차를 마치고 수많은 중국인들을 밀어가며 겨우 공항을 빠져나올 수 있었어요. 그 과정에서 대표님은 이런 상황이 대수롭지 않은지 중국인들을 막 밀치는데 그걸 보는 제가 다 불안한 마음이었습니다. 하지만 그걸로 다툼이 일어나거나 그러지는 않았어요. 이들에게 이런 무질서함은 익숙한 듯해 보였습니다. 그렇게 중국에서의 본격적인 출장 업무가 시작되었습니다. 여기 중국은 어디를 돌아다녀도 사람들로 가득 차 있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인구가 많아서인지 무슨 축제 현장에 온 것처럼 사람들로 빼곡했습니다. 앞으로 가려고 해도 가만히 서 있는 사람, 자기 볼일 본다고 다른 짓 하는 사람들이 뒤엉켜서 길은 아주 난장판이었어요. 대표님은 자기만 따라오면 된다고 말하며 중국 사람들을 거침없이 헤집고 다녔는데 영국에서는 못 보던 모습이었어요. 중국인들과 시비가 붙을까봐 우려가 되기도 했어요. 그런데 그런 일은 다행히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어디를 가든지 무질서했고 그런 무질서함에 이제는 스트레스를 받는 단계에 이르렀습니다. 한 번은 오전 시간에 지하철을 탑승해야 했는데 지하철이 도착하고 문이 열리자 저와 대표님은 크게 당황할 수밖에 없었어요. 지하철에 앉을 자리가 없어서 서서 가는 것은 당연하다고 생각했지만 저희 상상력을 뛰어넘는 중국인들의 모습에 그냥 헛웃음만 나올 뿐이었어요. 많은 사람들은 지하철 열차 바닥에 그냥 앉아 있었고 때문에 3명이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한 명이 그 자리를 차지하고 바닥에 앉아 있는 것이라서 많은 사람들은 탑승을 하지 못하고 열차를 떠나보내야 했습니다. 저와 대표님은 이런 열차에 탑승하고 싶지도 않았고요. 하지만 그 열차를 안 탈 수 없으니 겨우 비집고 자리를 잡으러 들어갔습니다. 그러자 앉아있던 중국인이 자신을 건드렸다는 이유로 강하게 쏘아붙이더군요.
대표님도 질세라 그 중국인 남자와 말싸움을 벌였어요. 서로 대화가 통하지 않았지만 그냥 서로 욕을 쏟아내는 것 같았습니다. 정말 중국이라는 곳은 최악이라는 생각밖에 들지 않더군요. 어디를 가나 사람들이 많았고 많은 것은 괜찮은데 최소한 질서는 있어야 하는 것이 아닌가요? 하지만 여기는 질서 따위는 없고 조금만 천천히 가도 저를 뒤에서 밀면서 지나가는 중국인들이 100명이 넘었어요. 정말 미친 곳이 틀림없고 끔찍한 곳이 틀림없어요. 왜 회사 선배들이 출장을 가기 싫어하는지 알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늘 젠틀하고 차분한 모습을 보여주던 대표님도 여기 중국에서는 마치 다른 사람처럼 행동해요. 이 상황을 타파하기 위한 행동이었겠지만 그런 낯선 모습은 이질감이 들었고 무서웠습니다. 정말 최악의 출장길이었습니다. 그렇게 아주 지친 마음가짐으로 한국을 찾았습니다. 너무 진이 빠지는 중국 출장길이어서 한국에 도착했음에도 불구하고 흥이 나지 않았어요. 한국의 여기저기를 돌아다녀 볼 생각도 없어졌습니다. 그냥 일 끝나면 아무것도 안 해야지라는 생각만 있었습니다. 한국에 도착했고 대표님은 공항에서부터 중국에서 보여주었던 거칠고 매너 없는 모습은 사라지고 다시 제가 알던 대표님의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천천히 여유있게 행동했고 걸음걸이도 여유있게 바뀌었습니다. 한국의 공항에도 사람이 많았지만 대표님은 한국 사람들을 밀치며 다니는 행동을 하지 않았습니다. 한국과 중국 모두 경험이 있는 대표님의 행동이 여유로워지자 저도 마음이 편안해졌습니다. 그리고 유난히 저희가 도착했을 때 서울로 가는 지하철이 복잡했는데 시간을 보니 한국 시간으로 사람들이 퇴근할 시간이었습니다. 저는 중국에서의 나빴던 기억이 떠올랐고 긴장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한국 사람들은 이렇게 복잡한 상황에서도 중국인들처럼 자기만을 생각하면서 열차의 바닥에 앉거나 다른 사람들을 손으로 밀어대는 행동을 하지 않았습니다. 서로서로 어느 정도 조심하는 분위기가 느껴졌어요. 그리고 한국을 돌아다니면서 느꼈던 것은 어디에 가나 질서라는 게 존재했고 사람들은 항상 복잡한 곳에서 우측 통행으로 보행을 하려고 했습니다. 이런 모습들은 너무나 놀랐던 광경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영국 사람들보다 더 질서정연한 모습이거든요. 중국과는 뭐 비교할 수 없는 수준의 공공질서 의식이 보였습니다. 그리고 중국에서 한껏 지쳐서 힘들었던 그런 것들도 여기 한국에만 있어도 치유되는 느낌을 받았고요. 그냥 한국에서 아무것도 하지 않고 일이 끝나면 숙소에서 누워만 있어야겠다고 생각했던 마음도 접었어요. 낮 시간에는 일을 열심히 하고 밤에는 한국을 구경하기 위해 여기저기 많이 돌아다녔어요. 그리고 저는 미친 듯이 짜릿한 경험을 하게 됩니다. 관광을 하며 지친 다리를 쉬게 하기 위해서 어느 카페에 들어가 주문을 하고 창가 쪽 자리에 앉았습니다. 지도를 보니 주변에 방송국이 있더군요.
일부러 여기를 찾아온 것은 아니었지만 우연스럽게 그런 곳에 있게 되었습니다. 가만히 앉아서 휴식을 취하고 있는데 갑자기 수많은 사람들이 몰리는 장면을 봤어요. 한국의 스타들을 보기 위해 이곳에 온 것은 아니고 우연히 방송국 근처에 있다는 사실을 알기는 했지만 저는 한국의 스타들의 스케줄도 모르고 그들을 마주칠 것이라고 기대하지 않았기 때문에 한국의 스타들을 보겠다는 기대는 애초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카메라를 들고 있는 사람들이 한쪽으로 뛰어가기 시작했고 누군가 나타난 게 틀림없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저도 혹시 몰라서 밖으로 나가봤습니다. 그랬더니 눈앞에서 제가 좋아하던 K-팝 걸그룹인 에스파가 보였어요. 저는 그 자리에서 너무 반가워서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보기 위해 근처로 다가갔고 거기서 다른 한국인 팬들과 함께 그들을 구경했어요. 그리고 주변에는 경호원들이 있기는 했지만 팬들과 몸싸움을 하지는 않았어요. 왜냐하면 팬들은 적당한 거리를 알아서 유지하고 있었고 에스파는 팬들을 향해서 미소와 손인사를 해주었거든요. 굉장히 질서정연한 모습이었습니다. 영국에서는 이런 경우 경호원이 팬들과 몸싸움을 하면서 공간을 만들어야 하는데 여기서는 팬들이 적당한 거리를 두고 스스로 안전구역을 만들었습니다. 만약 중국이었다면 생각도 하기 싫네요. 그리고 실제로 본 에스파는 너무나 아름답고 멋졌습니다. 같은 여자인 제가 봐도 정말 반할 정도로 아름다웠어요. 기대하지 않았는데 이렇게 좋아하던 걸그룹을 실제로 보다니 정말 환상적인 경험이 틀림이 없습니다. 여운이 가시지 않은 채 숙소로 돌아왔고 이번 출장길에서 경험한 것들을 이렇게 글로 쓰게 되었습니다. 한국과 중국은 분명히 다른 나라라고 알고 있었고 문화도 다르다는 사전 지식을 가진 채로 왔습니다. 하지만 제가 겪어보고 느낀 바로는 두 나라의 다른 점이 너무나 많다는 것이에요. 이렇게나 다를 줄 몰라서 제가 혼란을 겪기도 했고요. 영국이 다른 유럽들과 다른 문화를 가지고 있는 편이라고 생각하더라도 그래도 같은 유럽 대륙이라서 비슷한 면이 너무 많잖아요. 다르다고 해봐도 거기에 거주해본 사람만 알 수 있는 미묘한 차이일 뿐이었는데 한국과 중국은 그런 식으로 생각하면 안 될 것 같더군요. 마치 매우 다른 문화권에 속해 있다는 느낌이 듭니다. 흔히 알고 있는 한국과 중국은 다르다는 말을 이제는 바꿔서 말해야 할 것 같군요. 한국과 중국은 다른 대륙이라고 생각하세요. 그러면 두 나라를 동시에 둘러볼 기회가 있을 때 혼란이 오지 않을 것이니까요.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돌고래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